숨을 헐떡이며 자전거 페달을 밟는 남성이 있습니다. 남성이 자전거로 달려온 거리는 무려 4,000km. 멈출줄을 모르는 자전거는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남성이 도착한 곳에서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4,000km를 자전거 하나로 달리던 남성 빌 코너는 얼마 전 딸을 잃은 아버지였습니다. 빌은 5개월 전 갑작스럽게 사망한 딸을 기리기 위해 자전거 전국 횡단을 결정했는데요. 하나뿐인 딸 애비 코너는 수영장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되어 뇌 손상으로 사망했죠. 사망 전 뇌사 상태에 빠져 있었던 딸은 가족의 동의하에 4명에게 새 생명을 구하고 떠났는데요. 그런 딸이 너무 보고 싶었던 빌은 플로리다 기증센터를 통해 장기기증 4명에게 만나보고 싶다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모두들 만남을 거절했고 빌은 절망에 빠져 있었죠. 딸의 심증을 기증받은 잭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기꺼이 빌을 만나겠다는 소식이었는데요. 빌은 자전거로 전국 횡단을 하던 중 잭을 만나게 되었고 감동적인 순간은 미국 전역을 눈물로 적셨죠. 잭과 빌이 처음 만나는 순간 잭은 눈물을 꾹꾹 눌러 참고 있는 빌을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슴에 청정기를 닿을 수 있게 허락해 주었는데요. 잭의 심장 소리를 들은 빌은 느꼈습니다. 딸이 이 안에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믿을 수가 없었죠. 딸이 아직 살아있다니. 잭은 말했습니다. 그녀는 나를 구했고 나는 그녀에게 은혜를 갚을 길이 없습니다. 오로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그녀의 가족에게 내 사랑을 보내는 것뿐이었죠. 빌은 말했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잭과 내 딸이 함께 살아있지 않습니까? 내 슬픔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이후 빌은 딸을 잃은 슬픔을 딛고 새 삶을 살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